특별한 트럭은 특트럭 삼부특수차 장원준 이사입니다. 어, 전국적으로 장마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요거 며칠 전에 찍어놨던 영상이 있어서 오늘 한번 올려봅니다. 어, 프리마 십팔 년식입니다. 항온항습 윙바디 육 점 오 톤 후축이고요. 어, 이백팔십 마력입니다. 이십이만 킬로 뛰었고요. 어, 냉장기는 에이치티 오백이가 올라가 있고요. 어, 위쪽에 보시면 무시동 에어컨 실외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어, 외관은 뭐 신형 프리마다 보니까, 어, 깔끔하고요. 색깔은 파란색입니다. 어, 길이는 구 미터 팔십짜리 윙이 올라가 있고요. 어, 어, 항온항습이다 보니까 모양이 각진 게 보이실 겁니다. 어, 고하중 차량이고요. 앞바퀴가 좀 큽니다. 그래서 앞에서부터 한번, 어, 차근히 보겠습니다. 타이어는 상태들이 다 좋습니다. 예, 그리고 프레임도 깨끗하고요. 어, 유로식스 엔진이다 보니까 뭐 요소수 들어가 있고, 연료 탱크는 장거리 뿐만 아니라 이제 그 항온항습이다 보니까, 예, 연료를 많이 소모해서 두 개 달려 있고요. 프레임 쪽, 어, 깨끗하고요. 하부 쪽은 뭐 녹이나 이런 건 없고, 프레임 자체에는, 예, 하부 쪽에 그 윙 밑에 살짝 있습니다. 그리고 후축 게이트나 헬퍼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예, 후축은 토미께 올라가 있습니다. 토미에서 후축 장착했고요. 예, 그리고 서스로다가 많이 돌렸어요. 부품들을 모두, 어, 서스로 장착해서, 어, 바-, 실제 현, 실제 차량을 보시면, 예, 아주 번쩍번쩍합니다. 예, 문 두께도 굉장히 두껍고요. 실내 그 내, 냉장 윙 내부를 보시면, 어, 깨끗합니다. 냉장 쪽은 아주 관리가 잘 돼 있어요. 실제 뭐 키로수 얼마 안 되고 사용 연도, 어, 얼마 안 되기 때문에, 예, 보시면 두께도 냉장 그 항온항습 냉장이다 보니까, 예, 두께도 큽니다. 어, 뒤쪽 후축 같은 경우 후축 그 서스도 잘 돼 있고요. 예, 후축 타이어들도 깨끗합니다. 어, 지금 뭐 당장은 그냥 쓰실 수 있을 정도로 깨끗합니다. 그래서 그 가져가셔서 바로 사용도 가능하시고요. 예, 서스가 뭐 양쪽에 다, 어, 장착이 돼 있고요. 어, 보시면은, 어, 하부 쪽 계속 보여드리는데 하부 쪽 깨끗합니다. 예, 타이어도 지금 보시면 왼쪽은 더 좋아요. 예, 상태가. 어, 실내 보시면 깨끗하게 세차돼 있는 상태입니다. 어, 저 안쪽에 보시면은, 어, 무시동 에어컨 옆에 달려 있고요. 또 보시면은 뭐 무시동 에어컨 밑에, 어, 그 쉴 수 있는 침대가 있는데 요거 온열 가능한 거고요. 그 다음에, 아, 요거 에, 냉장고죠. 냉장고 돼 있고, 요거 온열 그, 어, 장치, 조절 장치 돼 있고, 어, 이 차는 수동입니다. 후방 카메라 다 돼 있고요. 예, 후방 카메라 돼 있고, 내비게이션도 있고, 블랙박스 다 있고요. 예, 실주행거리 이십이만 팔천 킬로미터, 예, 칠천구백구십구인데, 예, 팔천 킬로미터, 어, 돼 있습니다. 차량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. 어, 시동 걸어서 직접 시운전을 해봤고요.
어, 나오 작동되는 것들 모두 어, 잘 되고 있습니다. 어, 외부 날씨 좋은 날 찍어서 다행히 그래도 오늘 같은 경우는 저긴데, 예, 지금 보시면 구천팔백입니다. 높이는 이천오백오십 나오고요. 실내 상태죠. 넓이는 이천사백 나옵니다. 그래서 이십이만 킬로미터밖에 뛰지 않았기 때문에 차 좋고요. 어, 어, 관심 있으시면 저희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예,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